삼 학년 친구들 반가워요. 안녕. 오늘은 귀로 듣는 봄이라는 주제로 오늘 음악 공부를 하려고 해요. 여러분들 요즘 봄이 금방 갈 것 같이 여름이 왔어요. 그런데 우리가 아직은 봄인데 귀로 듣는 봄이라는 건 무슨 뜻일까요? 맞아요. 우리가 봄을 음악으로 귀로 듣는다라는 뜻인데요. 오늘은 우리가 두 가지 곡을 들어보려고 해요. 먼저 여러분, 봄을 떠올리면 생각나는 단어나 풍경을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여러분들 봄 하면 뭐가 떠오르나요? 어, 맞아요. 우리 얼마 전에 배웠던 소풍이라는 노래도 떠오르고요. 꽃이 피고요. 우리 국어 시간에 많은 시들을 낭송을 했죠. 그리고 봄비도 내리고 나비도 많이 날아다니고 그리고 날씨가 따뜻해지고 갑자기 추울 때도 있었는데 봄을 떠올리면 우리가 따뜻한 봄 햇살이 떠올라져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봄하면 떠오르는 노래를 한번 이번엔 이야기해 볼까요? 선생님은 나비야 나비야 이 노래가 금방 떠오르네요. 여러분들도 아마 봄하면 떠오르는 여러 가지 노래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봄을 표현한 음악을 듣고 음악의 특징을 찾을 수 있어요. 근데 오늘은 선생님과 같이 두 가지 음악을 들어볼 거예요. 두 가지, 두 가지 음악을 들어볼 텐데 이 두 가지 음악은 어, 봄을 서로 다르게 표현한 음악입니다. 그러면 어떤 음악일지 먼저 첫 번째, 사계 중 봄을 듣고 떠오르는 단어나 느낌을 적어봅시다인데요. 교과서 이십이 쪽에 한번 볼까요? 네, 이십이 쪽에 보니까 멋지게 생긴 분이 늠름하게 서 계신데 이분이 이 사계라는 곡을 작곡한 비발디라는 작곡가입니다. 천육백칠십팔 년에 태어나셔서 천칠백사십일 년까지 사신 분인데요. 이렇게 적혀져 있어요. 저는 이탈리아 작곡가 비발디예요. 바이올린 작품을 많이 남겼죠. 합주 협주곡 사계는 사계절의 분위기를 표현한 음악으로 시의 내용에 따라 작곡했답니다. 이렇게 멋지게 알려주셨네요. 선생님이 조금 더 설명을 하면 사계는 천칠백이십오 년에 작곡된 합주 협주곡입니다. 십사 행의 시를 바탕으로 작곡된 봄 하면 그 다음 또 뭐죠 여러분? 맞아요. 여름, 가을, 겨울이 각각 삼 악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비발디 이 작곡가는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태어난 작곡가이고요. 작곡가이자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바이올린 연주자랍니다. 그래서 합주곡과 사십여 곡의 오페라, 종교, 성악곡 등을 아주 많은 작품들을 남긴 분이랍니다. 그러면 일 번에 우리가 보면 사계 중에 봄을 듣고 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는데 그 중에서 봄을 듣고 떠오르는 단어나 느낌을 적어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오늘 선생님과 하는 공부는 여러분들 음악을 들으면서 같이 적어보면서 여러분들이 그 느낌을 단어나 또 생각이나 그런 느낌을 적어보면서 선생님과 같이 음악을 귀로 봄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첫 번째, 일 악장 그림을 보니까 어, 나무 아래에서 친구가 웃고 있어요. 새싹도 보이고 많은 새들도 있고 꽃도 보이네요. 그러면 일 악장을 지금부터 선생님이 들려줄게요. 어떤 단어나 느낌이 나는지 들으면서 적어보도록 할게요. 잘 들어보세요.
네, 잘 들어보셨나요? 네, 여기까지 일 악장입니다. 그 다음 이 악장을 볼게요. 어, 무지개가 보이고요. 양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악장 지금부터 들어볼게요.
잘 들어보셨나요? 어, 나무 아래에서 아주 봄 햇살에 낮잠을 자고 있는 그런 강아지의 그런 모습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 삼 악장 한번 볼게요. 오, 멋지게 춤을 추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이 친구가 무엇을 연주하고 있네요. 자, 삼 악장 떠오르는 단어나 느낌을 적으면서 들어볼게요.
자, 잘 들어보셨나요? 네, 사계 중 봄을 일 악장, 이 악장, 삼 악장을 잘 들어봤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 어, 우리나라 작곡가입니다. 청산 중 봄비를 듣고 한배와 연관지어 어떤 장면일지 상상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청산의 작곡자 이름을 보니까 황의종이라고 되어 있고요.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우리나라의 작곡가 황의종이에요. 푸른 산을 보며 청산을 작곡하였죠. 그 중에서 봄비는 봄비가 내리는 모습을 가야금으로 표현했답니다. 네, 잘 들었어요. 선생님 이야기 잘 들었는데, 어, 이 황의종 선생님이 들고 있는 게 이게 뭔 것 같나요? 맞아요. 가야금입니다. 가야금. 그러면 선생님이 청산의 작곡 배경과 작곡가에 대해 조금 더 설명을 할게요. 이 곡은 천구백팔십삼 년도 삼월에 작곡된 곡이고요. 가야금입니다. 이 선생님은 가야금 독주, 혼자서 연주한 걸 독주라고 하죠. 그 다음에 중주곡, 여러 대의 가야금이 연주하는 것 중주, 합주, 여, 많은 어, 가야금을 합주한 곡을 합주곡이라고 하는데요. 주로 그렇게 작곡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김일로라는 시 봄 중에 산기슭 뒤돌아 앞에 선 벗님, 봄비 맞아 젖은 옷에 정산의 향기를 읽고 작곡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하나 기억해야 될 것은 이 곡을 들을 때는 여기 한배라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한배와 연관 짓는데요. 어? 선생님, 한배가 뭔가요? 라고 했어요. 그럼 한배란 원래 한배는 활을 쏘아 화살이 떨어진 거리를 뜻하지만 음악에서는 박이나 장단의 느리고 빠른 정도를 말한다고 해요. 그래서 한 배가 짧다라는 얘기는 빠르다, 한 배가 길다라는 것은 느리답니다. 어, 그렇다는 얘기는 선생님, 이 곡은 빨라졌다가 느려졌다가 빨라졌다가 이런 곡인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가 그래서 한 배라는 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연관지어서 어떤 장면일지 우리가 이십 어, 쪽수에 우리가 같이 정산 중에 봄비에서 빠르게 연주되는 부분을 그림이나 선으로 표현해 보면서 우리가 곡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할게요.
잘 들어보셨나요? 네, 봄비가 내리다가 그다음에 또 막 빨라지니까 소나기가 꼭 내리는 것 같다, 그죠? 자, 그래서 한 번 아까 설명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청산 중에 삼 번 우리 봄비에서 아까 빠르게 연주되는 부분을 아마 그림이나 선으로 여러분 아까 표현 잘 했을 것 같은데, 선생님 저는 기억이 잘 안 나요 하는 친구는 다시 한번 영상을 앞으로 당겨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어, 이렇게 표현한 친구들 선생님이 예시로 사진을 보여줬고요. 봄을 표현한 다른 예술 작품을 감상해 봅시다 하니까 어, 유활종의 제주 생활의 중도라는 그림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꽃이 뭔 것 같아요? 어떤 꽃인 것 같아요? 어, 맞아요. 매화예요. 제주도 봄에 매화를 표현했다고 하고요. 어, 송현우라는 친구가 봄비에 대한 시를 썼고요. 그 다음에 궁중무용의 춘행전이라는 여러분들 사진이 보이나요? 네. 그러면 여기 춘행전이라는 것은 화창한 봄날에 아침 버드나무 가지 사이를 날아다니며 지저귀는 노란 꾀꼬리를 표현한 궁중무용이라고 선생님이 설명을 좀 덧붙여서 이야기할게요. 자, 그러면 한배란 무엇을 뜻하나요? 선생님 같이 정리해 볼게요. 원래 활을 쏘아 화살이 떨어진 거리를 뜻하지만 음악에서는 박이나 장단을 느리고 빠른 정도를 말합니다. 자, 화창한 봄날 아침 버드나무 가지 사이를 날아다니며 지저귀는 노란 꾀꼬리를 표현한 궁중무용을 무엇이라고 했죠? 맞아요. 춘행전입니다. 자, 오늘 감상서 재밌었나요? 네, 여러분들 귀로 듣는 봄, 선생님 저는 음악을 더 듣고 싶어요 하는 친구는 얼마든지 영상을 다시 보면서 여러분들이 생각과 느낌을 표현하도록 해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